야! 안 비켜! 죽고 싶어!
그래, 나 죽고 싶다.
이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! 빨랑 비켜!
죽기 전엔 절대로 못 비켜. 어,
보아하니 자네는 정말로 죽고 싶은가 보군.
죄송하지만 오늘만큼은 꼭 죽어야겠어요.
그래, 알겠네. 그렇지만 이런 길바닥에서 죽으면 보기 흉할 텐데. 이런 데보다 훨씬 멋진 곳에서 죽는 게 나을 거야. 내가 데려다 주지. 난 택시 기사거든. 싸게 해주지.
아저씨, 저는 괜찮으니까 신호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빨리 가주세요. 저기요, 아저씨. 이거 뭐 도착하기도 전에 죽는 거 아니에요? 으악! 으악, 씨발! 아니, 아저씨! 아까부터 운전을 왜 이딴 식으로 해요? 뒤질 뻔했잖아요! 지금 옆에 차가 오는데 사이드미러는 장식이에요? 에?
그만. 이제 그만해! 아저씨! 좋은 데서 죽게 해준다면서요! 지금 이게 벌써 몇 시간째예요! 무서워 죽겠네 이러다가! 지금이라도 편하게 죽게 해주세요.
그래, 그렇다면 지름길로 가야겠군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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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렇게 죽는 건가? 돌이켜보면 내 인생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. 인턴 이 년 했는데 정규직을 안 시켜줘? 이직할 기회다. 인생은 참 아름다워. 뭐 헤어지자고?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겠다. 인생은 참 아름다워. 뭐? 빚내서 코인 꼬라박았는데 떡락이야? 크하! 노동의 가치를 깨달았다. 인생은 참 씨발 아름다워. 그래도 우리 팀이 야구는 잘했는데 그게 씨발 나랑 무슨 상관이야! 이씨! 그, 그 족같은 인생과 드디어 작별이다. 아저씨, 저 아직 더 살고 싶어요.
정말 제멋대로인 손님이군.
으악! 죽는 건 싫어 이제! 그, 그, 어,
하, 새끼 지금 뭐라는 거야?
어, 어, 어.
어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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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
뭐 저런 게 다 있어.